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십일월 이 차 업데이트 안내입니다. 자, 우선 십일월 반이 지났죠. 여러분 이제 내년까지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십 일도 안 남았는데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자, 우선 이번에 테일즈런너도 또 십일월 두 번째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는데, 사실 십이월 아마 다 다음 주 업데이트 십일월 일일인가? 그때 업데이트가 한 번 더 있는데 십이월 일일에 있는데 그때 아마 겨울방학 이벤트를 시작할 것 같아요. 원래 항상 십이월 초에 시작했으니까. 그래서 그 전 사전 이벤트라고 해서 이번에 나왔는데 사실 진짜 역대급으로 볼품없긴 해요. 그래도 다른 때는 이제 뭐 이런 걸 하면서 현질 이벤트라도 좀 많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현질 이벤트도 몇 개 없고 그치 뭐가 없어! 보면 알아요. 자, 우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방학 사전 이벤트 동화책 복원하기 해가지고 딱 진짜 십일월 십칠일부터 내일 점검 후부터 십이월 일, 십이월 이일까지 딱 십사 일 딱 이 주 진행이고요. 공원 내 일꾼 삐에로를 통해서 겨울방학 사전 이벤트 퀘스트 진행 가능. 아누비스 이거 하면 동화나라 에너지라는 걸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일꾼 엔피씨를 통해 동화책 복원하기를 진행해서 이벤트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자세히 눌러보면 이거 그때랑 똑같은 거예요, 여러분. 이거 동화 페이지 넣어가지고 아이템 주는 거, 우리 여태까지 했던 그런 탐사? 이런 것들이랑 비슷한 느낌이고, 그 다음에 동화나라 에너지 투입하기는 일 인당 천 회로 제한되는데, 내가 봤을 때 이거 천 회로 제한하는 게 약간 매크로 그런 것 때문 아닐까 싶어요. 왜냐면 이게 동화나라 에너지를 넣으면 넣는 만큼 이제 증표를 주잖아. 여기 보면 이렇게 동화나라 증표, 여기 보시면 마우스 보시면 한두 개, 한두 개 주고 수상한 주문을 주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이게 이번에 뭘 주는 것 같은데 매크로 돌려가지고 에너지 많이 얻어가지고 다다다다 많이 넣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아마 좀 제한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이클립스 사전 캡슐 요거는 한 달 하네요. 일꾼 엔피씨를 통해 이클립스 사전 캡슐 기계를 업데이트합니다. 캡슐 기계 일 회 이용 시 동화나라 증표. 이게 지금 코인 같은 거예요. 지금으로 따지면 대운동의 코인 느낌. 삐에로의 수상한 주머니 한 개 사용 시 구성품 중 확률적으로 이 회 아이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옵션 한번 보도록 하죠. 등, 아바타 오프, 최고속도 최대값, 전기저항, 분치 분노. 기존에 있던 것들이랑 다르지 않네요. 뭐 딱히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냥 기존에 있는 거랑 느낌은 비슷합니다. 자, 그리고 루이너스 망토 크라운 루이니. 얘가 루이니인 것 같고, 망토가 요 뒤에 있는, 헉! 징그럽네. 요거 크라운인 것 같네요. 그리고 파랑 보라 꽃 요건 것 같고, 애벌레. 어우 씨발 징그러. 자, 이클립스 사전 이벤트 뽑기판. 이것도 이 주밖에 안 하네요. 일꾼 삐에로 엔피씨를 통해 이클립스 사전 이벤트 뽑기판. 자, 자세히 눌러볼게요. 요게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궁금하신 내용이 아닐까 싶어요. 근데 있잖아, 이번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. 진짜 저번 게 이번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지금 모래시계 누름 나오는 거 있지. 그게 진짜 레알 대박 쓰레기거든요. 그때에 비해서 좀 나아요. 골드 변경권을 마지막에 주네. 어, 골드 변경권 좋은 게 여기 베이머스 박스 주고 그 다음에 백화선이랑 세인트크림 이런 거 주네. 어차피 내용은 나쁘지 않네요. 근데 또 이제 이거 해봤자 하루에 이십 개밖에 안 줘가지고 솔직히 차는 게 좀 한계가 있어요. 무조건 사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번 사전 이벤트는 무조건 현질이 무조건이에요. 그러니까 현질을 안 하고는 여러분들이 저 십이 단계까지 가는 게 말이 안 돼요. 어, 말이 안 될 거라서 아마 빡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태까지 했던 것들 중에 사전 이벤트는 현금이 안 들어가고서는 풀세트를 맞출 수 있는 경우가 아예 없었어요. 그러니까 저번으로 따지면 세레나데 크라운? 그리고 그 전으로 따지면 메모리얼 크라운. 약간 그 느낌이에요. 어, 막 무조건 뭘 줄 것 같지도 않고. 근데 어, 존나 귀엽네. 어, 이거 실화야? 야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돈을 지, 난 돈 질러야 되겠는데. 꾸러미 사용하시면 십오, 삼십, 오십, 팔십, 백, 이백, 삼백 이거 여태까지 똑같죠? 그 이게 끝이에요. 심지어 근데 아마 그 상점에서 뭐 백 개에다 뭐 붙여가지고 이렇게 디데이로 팔 거예요. 또 여러분 너무 너무 여기에 목매실 필요 없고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시는 것도 하나의 꿀팁입니다. 자, 두 번째 이벤트 맵 상시화. 공원 내 앙리삼제 엔피씨를 통해 이벤트 맵 상시화 관련 퀘스트 있고요. 신나게 달리기 혼자 달리기 채널 내 과거 이벤트 맵 일부를 업데이트한대요. 자, 도깨비 번호찾기는 혼자 달리기 채널 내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. 앙리성 지하감옥 요거 유명했죠? 도깨비 번호찾기. 나 이거는 뭔지 기억이 안 나네. 가든 페스티벌, 위험한 공놀이, 스피드 슬라이딩, 두근두근 X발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십일월 십칠일 점검부터 십이월 이일 점검 전까지는 이벤트 맵 상시화를 기념으로 추가되는 맵 육 종 플레이 시 확률적으로 아이템 획득할 수 있대요. 어? 오. 아, 앙리성 지하 감옥을 하면은 체이서 보물상자랑 흔적 주머니를 줄 수도 있대요. 그러니까 그때 나왔던 아이템들을 주는 것 같아. 앙리성 지하 감옥이 체이서 때 나온 거라서 체이서 아이템 이런 식으로 주는 것 같네. 자, 맵별 abuse 방지 구간을 통과하지 못할 경우 아이템이 드랍되지 않대요. 이거 잠수충들 네, 걸러내려고 하는 거죠. 자, 다음 아이템 업데이트 러브썸 패키지. 상점 내 러브썸 패키지를 업데이트합니다. 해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는데 요거 능력치는 중요하지 않고 염색이 되는지가 중요하죠. 어, 어, 불타오르네. 어, 안 이쁘네. 더블 패키지를 사셔야 이거 불타오르네를 주네요. 포즈를 주네요. 그리고 핫초코베어 불타오르네 제외한 모든 염색, 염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끝이에요, 여러분. 이래서 내가 진짜 이번에 볼 게 없다고 말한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있잖아. 이거 하면서 그냥 게임 열심히 하고 돈 질러서 뽑아라.
어, 이거야. 이거 돈 안 질르면 절대 못 뽑아요, 여러분. 이거 이거 못 뽑고 이거 또 못 뽑아요. 돈 안 질르면 절대 못해. 사전 이벤트 여태까지 계속 그랬어. 왜냐면 그 하루에 이십 개씩 주는 거 외에 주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줘봤자 진짜 운 좋은 사람들이 이거 뽑고 하지 돈 안 지르면 못 만들거든? 근데 이거 하나에다 패키지 되고 끝났어. 그리고 이제 할로윈 이벤트 이 차 끝나고 공원 내에 있는 할로윈 캡슐의 뽑기판 이용 전체 종료, 상점 내 유령의 코인 판매 주머니 종료, 신나게 채널 내 호박꽃이 피었습니다 맵 이용 종료, 그다음에 기타 종료는 엘림스의 빌드업 카드게임 오늘 제가 한 거죠. 그거 종료, 상점 내 나빌레라 복장 패키지 판매 종료. 끝이에요. 테일즈북 메인 미션 봉-, 보상 변경 한번 볼까요? 아, 이래서 천 개 미만으로 했구나. 여기 하루에 몇 개씩 주니까. 헉! 피씨방도 가야 돼? 여러분 피씨방에서 접속만 하면 동화나라 에너지 여기까지 주는데? 피씨방에서 백오십 분 하면 열 개 주는데? 레알 대박인데 저거? 안 뛰고 싶은 사람은 미션 안 끼고 저거만 달성하기만 해도 생각보다 많이 얻겠는데? 아니 근데 이게 짜증나는 게 뭐냐면 신나게 달리기 채널 미션을 자꾸 주는 게 요새는 자기들이 대운동에 열어가지고 대운동에 열심히 사람들 뛰는데 이걸 왜 이렇게 주냐고. 게임을 도대체 몇 판을 하게 만들고 싶은 거야? 나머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딱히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번 업데이트를 봤는데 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살짝 제가 좀 이번에 제가 이번에도 좀 약간 십일월 초에도 약간 날박 방송했거든요. 런너 많이 안 하고 소통만 많이 하고 약간 이랬는데 솔직히 요새 대운동에만 해가지고 너무 재밌대가리가 없어가지고 안 하게 됐는데 진짜 십일월은 런너를 안 할 수도 있겠는데. <laughs> 그냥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도 올릴 게 없어요. 제가 요새 게임을 안 해가지고 몇 주 쉴까요 유튜브? <laughs> 답글 주시면 제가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. <laughs> 자, 그럼 유튜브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.